평택역 광장을 시민들께 돌려드리겠습니다. 설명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아무래도 이제 언론 브리핑 때문에 준비한 것을 좀 읽도록 이렇게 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평택시장 후보 정장선입니다. 특히 우리 평택역은 제가 이제 오랫동안 기차 통근을 또 통학부터 시작해서 통근을 해서 누구보다도 애정을 많이 갖고 있고, 우리 또 평택의 상징으로서 오랫동안 그 우리 마음의 고향 역할을 해왔던 이 평택역이 주변이 갈수록 쇠퇴하고 이 어려움을 겪고 있었기 때문에 저는 늘 가슴이 이렇게 아팠었습니다. 활기와 문화가 숨쉬는 공간이자 골목 상권과 원도심에 활력을 불어넣을 수 있는 동력원이자 청년부터 노년층까지 모든 세대가 어우러져 소통하고 쉬어가는 진정한 의미의 광장으로 우리는 재탄생하고자 이렇게 합니다. 평택역 광장을 시민들이 편히 머무르는 문화공간으로 조성하기 위해 광장 주변 환경을 전반적으로 개편하겠습니다. 먼저 현재 여러 갈래로 분절된 보행 교통시설 공간을 명확히 통합 구분하겠습니다. 복잡한 교통체계를 개선해 평택역 광장 건너편부터 박애병원까지 차 없는 거리를 조성하고, 또한 주변 불법 건축물과 성매매 집결지를 정비해서 쾌적한 환경을 만들겠습니다. 특히 이 지역을 우리 젊은이들이 새로운 문화공간으로 바꿔서 이 지역이 우리 새로운 젊은 문화공간, 특히 젊은이들이 갈 곳이 없다고 이렇게 하는 것이 우리 많은 불만 요인이 있었습니다만, 이것을 새로운 젊은 문화공간으로 바꿔서 젊은이들이 활기차는 그 문화공간 그리고 상권이 살아날 수 있는 그런 새로운 공간으로 저희들이 만들어 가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참여해 주신 언론 여러분께 깊이 감사를 드립니다. 고맙습니다.